네, 안녕하십니까. 돈벼락 주식입니다. 엑스게이트 오늘 잘 올라가다가 상한가까지 말아줬는데 아쉽게도 상한가가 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불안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일단 이 엑스게이트라는 종목 자체가 어떤 요소로 올라왔는지 그거부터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게 양자 컴퓨터라는 이 테마로 인해서 올라온 경향이 강해요. 그래서 기존에 뭐 양자 컴퓨터 하면은 이 대장주가 자꾸 바뀌는 모습이 보였는데, 이번 양자 컴퓨터 테마가 계속해서 조금씩 들어오면서 엑스게이트가 대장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대장 역할을 하는 만큼 이번 테마할 때 확실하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하지만 이 테마가 계속해서 대장이 바뀌었던 만큼 시간이 지나고 또 엑스게이트도 대장 자리에서 밀릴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 양자 컴퓨터 테마 자체가 워낙에 미래지향적인 기술이고, 그래서 관련된 호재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앞으로도 꾸준히 테마는 들어올 겁니다. 그때마다 엑스게이트는 움직이겠죠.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대장 자리는 계속 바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양자 컴퓨터 테마를 투자해야 될 종목을 골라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테마가 볼 때 또 어떤 종목이 움직일까, 어떤 종목이 대장 역할을 할까 이렇게 볼 필요가 있는데, 그때마다 여러분들이 들어가야 되는 종목, 이 종목이 테마로 들어가는 만큼 단타 수익을 벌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 대장에 들어가는 게 확실하기 때문에 웬만한 종목들, 아, 아직 안 올라간 종목에 들어갈 생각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대장을 만들어주는 그런 종목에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는 이번 호재 때 이렇게 크게 치고 올라가 줬는데 아쉽게도 상한가 못 만들었다고 했죠. 하지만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 신고가를 갱신을 했는데 여기서 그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런 것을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전 매매에도 계속해서 참여를 하고 있는데, 뭐 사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음날 스캘핑으로 단기적 수익을 노려보기 좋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내일 시초가에 노려볼 만하다, 그런 종목으로 안내를 드렸는데요. 스캘핑은 이렇게 시초가 대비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노리고, 만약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되면은 손절을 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변동성이 너무 더 크기 때문에 잘못하면 크게 물릴 가능성이 있어서 이렇게 대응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지난주 목요일에 드렸던 종목들, 그러니까 금요일 십이월 팔일 시초가 공략 종목을 말씀드리면요, 스캘핑 종목으로 네 종목을 드렸었는데 모두 다 이 시초가 대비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내일도 과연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질지 같이 봐줘야 되는데, 제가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추세가 이게 상가를 찍고 떨어지더라도 그 다음날 이 상승을 이어가는 경우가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엑스게이트를 추천드렸고, 나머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지금 너무도 잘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수급이 원활한 종목들, 이런 종목들로 선정을 해서 단기간 scalping 차익을 노려볼만 하니까 이 텔레그램 입장에서 이런 내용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적힌 번호로 텔레그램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입장 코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연말이 다가오고 올 한 해를 마무리해 가고 있는 과정인데 엑스게이트 주주분들, 여러분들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제가 십이월에만 아직 삼십 퍼센트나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내년 일월에는 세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종목들 공유드리기 전에 혹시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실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제가 공유드렸던 내용을 사이트상에서 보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십칠일에 저 상당히 적힌 제 번호로 저희 구독자분들 삼백 분한테 전달드린 내용입니다. 자, 오픈롤 육천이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정치 테마주가 강세를 이루고 있는 시장에서 정책 테마주로 부각받을 만한 종목을 선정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십일월 십칠일 바로 이날이죠. 육천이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후로 잘 올라가서 무려 십일 일 만에 두 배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죠. 제가 십일월 이십칠일에 보내드렸던 종목 갤럭시아 머니트리 칠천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뭐 비트코인 이티에프랑 토큰 증권 관련된 이런 뉴스들이 부각이 되면서 앞으로 또 지속적인 모멘텀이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셨던 삼백 분들한테 보내드렸던 종목인데요. 이 종목 역시 십일월 이십칠일 이날 칠천 원 이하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무려 오 일 만에 두 배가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종목들 이렇게 말로만 올라갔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매매했던 내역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현재 내가 갖고 있는 종목 어떻게 될지도 궁금하시겠지만 결론적으로 우리의 목표가 수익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은 확실한 모멘텀이 있는 그런 종목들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종목들이 몇 개 보인단 말이죠. 이거 지금 들어가도 삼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볼 것 같은데, 자, 이런 종목들 놓치기 너무 아깝잖아요. 올해 이것만 잘 챙겨 가셔도 여러분들 연말 따뜻하게 날 수 있을 텐데, 그리고 내년 일월 모멘텀으로 봤을 때 최소 세 배는 갈 수 있는 그런 역대급 종목도 하나 보이는데, 여러분들 이것도 챙겨가시면 저희 구독자분들 이십사 년도 기분 좋게 시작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저한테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지금 좀 속이 쓰리실 텐데요. 아직 기회는 있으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반드시 매수해야 될 이 종목들 저한테 문자로 시크릿이라고 남기시면은 선착순 삼백 분들한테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돈벼락주식 구독자분들이라면 반드시 이 종목들 올라가기 전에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수익이 하나하나 쌓아갈수록 우리들의 미래가 바뀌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런 것들을 쌓아갈수록 여러분들이 돈벼락 맞는 날이 하루빨리 찾아올 겁니다. 남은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여러분들 앞에 꽃길만 가득하게 기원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